이 둘째 아들이 아버지 밑에서 살다 보니까 답답한 거예요. 고지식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 내 분깃을 주세요. 내 마음대로 좀 한번 살아보겠어요. 그리고는 그는 집을 나가버렸습니다. 일명 가출해버렸어요. 너무나 속 시원한 거예요. 내 자유다. 이제는 아버지 밑에서 살지 않고 내 마음대로 살겠다. 그리고는 그는 세상으로 나아가버렸습니다. 열심히 돈을 썼습니다. 재미를 느꼈습니다. 쾌락을 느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하지 쾌락을 누리라고 한 적은 없어요. 마귀가 주는 건 쾌락이에요. 하얀 백삭가루가 여러분 좋아 보이지만 먹으면 큰일 나는 것처럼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주 안에서 절제하며 기뻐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아들이 가가지고 하다 보니까 허랑방탕했습니다. 흥청망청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는 너무 놀랍게도 그 탕자에게 위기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돌아오게 된 계기는 큰 흉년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흉년이 들지 않았다면 이 탕자는 돌아왔을까요? 절대로 돌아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흉년을 주십니다. 우리 인생에 환난을 주십니다. 그 환난은 하나님의 부름인 것입니다. 여러분, 아들이 전에는 아버지 버리고 저쪽으로 갔는데 자기 자리로 돌아왔다는 거예요. 자기 자리로 돌아오는 거예요. 여러분, 축복이 오고 뭐가 커지고 뭐가 부흥하고 그러면 내 자리에 올 것 같지만 아니요. 점점 커지면 점점 아버지로부터 멀어져요. 희한하죠? 그런데 고난이 오고 뭔가가 어려우면, 힘들면 참 신기하죠. 목사의 자리로 돌아오게 됩니다. 아버지께로 돌아오는 것, 자기 자리로 돌아오는 것, 엄마가 엄마의 자리로 돌아오는 것, 장로가 장로의 자리로 돌아오는 것, 안수 집사, 권사 집사들이 자기 자리로 돌아오는 것, 믿음의 자리로 돌아오는 것, 그것이 때로는 흉년이 필요한 것입니다. 탕자가 착각하고 오해한 것은요, 딱 한 가지입니다. 뭐냐? 아이고, 우리 아버지는 나를 미워하니까 내가 아버지께로 가도 아버지가 나를 용서해 주지 않을 거야 라는 것입니다. 많이 착각하는 거야. 아이고, 우리 하나님 날 미워할 거다. 저도 간혹 착각해요. 내가 좀 잘못하면 우리 하나님이 날 확 버리, 아니요. 그럼 오죽하면 성경이 말하기를 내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를 손바닥에 새기리라. 내가 너를 붙들리라. 수도 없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는 다 탕자와 같이 세상 속에 삽니다. 열심히 돈 벌고 무언가를 하려고 살다가 주님이 부르시면 주일날 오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요, 우리는 작은 것에도 감사하고 작은 것에 소중하게 여기는 돌아온 탕자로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와서 앉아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고 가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입으로 시인하고 반응하고 주의 말씀 앞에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여러분이 반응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호세아서 육 장 삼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어떻게 알아요? 착각하지 말고 오해하지 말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잘 알자.
우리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인생길 참 험합니다. 마음이 지칩니다. 고통이 옵니다. 인생길 험하고 마음 지쳐 살아갈 용기가 없을 때에 우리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이 계심을 잊지 마십시오.